아씨, 진짜 싫어. <laughs> 어, 씨발. 자, 한번 시작해 봅시다. 어, 씨발. 어, 닫아놔야지. 아, 씨발. 깜짝이야. 아, 개새끼야. 깜짝 놀랐잖아. <laughs> 망했어요, 망했어요. 끝났어. 이제 배터리 다 됐어. 아, 배터리 다 됐어. 아, 씨발. 아, 진짜. 이씨, 진짜. 어, 뭐야? 이 귀여운 음악은 뭐야? 야, 이 어울리지 않는 귀여운 음악은 뭐야? 어, 씨발. 안 돼. 아, 씨발, 개새끼야. 다섯 시까지 삼십 퍼센트로 버티면 그냥 문 닫고 짱 박혀서 버틸 수 있지 않을까요? 아, 씨발. 아, 깜짝이야. 아, 이 뭐야. 아씨. 아, 저 새끼는 언제 온 거야. 씨발. 오케이. 네 시. 아. 어, 들어왔다. 아, 들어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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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이제 이거 뭐라, 뭐랬더라? 보지 않고 있던가 씨씨티비 보고 있다가 보고 있다가 내리면은 확 튀어나온다 그랬는데. 들어왔어. 들어왔어, 이 새끼. 마우스 밑으로 가지마. 다섯 시까지만 버텨봐. <laughs> 아, 아까 꿀팁을 하나 봤거든요. 이렇게 딸깍딸깍 거리면은 늑대 오면요? 뭐 이쪽으로 오길 바래야죠. 뭐 이쪽으로 오길. 이쪽은 다치니까. 음. 이, 일로 들어왔어. 일로 지금. 아, 언제? 아, 씨발! 아, 개새끼 진짜 들어왔네. 아, 진짜. 아, 아, 저 늑대도 양반댕이 글렀네.
어, 여기 자리로 갔고, 늑대는 이제 자기 자리로 갔고요. 아, 씨발! 아! 아! 어, 어, 이것도 뭐야, 이 새끼는. 이 개새끼는 또 뭐야, <laughs> 씨. 와. 조졌다, 이거. 이거는 망했다. 아, 너무 빨리 움직였어, 프레디가. 아, 씨발. 어, 깜짝이야, 씨. 아, 어, 배터리 없어. 끝났어. 아씨. 아, 씨발. 아, 진짜 이 개새끼야. 욕하지 마, 욕하지 마. 아이씨. 어이, 씨발, 진짜, 아이, 개씨. 아유, 진짜, 씨. 알고 있는데도 놀라네, 씨. 어, 여기로 오네요. 문 두드리죠. 아, 놓쳤어. 아, 움직였어, 씨. 아, 이 잠깐의 틈새를 못 참고 이것도 곰탱이 새끼 움직였어. 조졌어, 조졌어. 곰탱이 찾아라, 곰탱이. 여기 있나? 이건가? 아니, 이거 어디 있는지를 안 보여, 이씨. 아, 망할 곰탱이 녀석. 이거 맞나? 맞는가?
이렇게 두 개만 보면 돼. 와, 씨발! 아! <laughs> 아.